안녕하세요. houtv입니다. 오늘은 멀리 보성의 일림산에 가려고 나와 있는데요. 주차장에서 한 10시 좀 넘었습니다. 곧 일림산에 오늘 어떤 모습인지 저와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저 대장님 모시고 한마디 듣겠습니다.
어떻게? 예, 하여튼 뭐 어제는 저 날씨가 맑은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많이 부는데 오늘 구름이 조금 있지만 바람이 또 잔잔하니 일림산 산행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또 작가님 또 이래 인터뷰를 또 해주시니까 또 영광인데요. 또 오늘 즐거운 산행 됩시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네, 전국에서 지금 10시 좀 넘었습니다.
지금 몇 시야? 10시 조금 넘었어요. 제가 10시 반에 계획을 했는데 저도
전국에서 지금 많은 인파가 지금 관광버스 한 20대 정도 왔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용추계곡 아래 주차장에서 지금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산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용추교에서 우리는 우측으로 다리를 건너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편백숲이 보이고 있고요. 아, 멋있습니다. 시원한 느낌이 바로 오네요. 아, 좋다. 예, 편백숲에 와서 아주 멋있는 시원하고 시원한 편백숲을 건너고 있습니다. 아, 좋다.
좀 너무 심하다. 그렇게 편안하고 다 내렸으면 열받는데.
여기는 일림산 가기 전에 늪지대에서 늪지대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에 거기가 어디죠? 거기가 용늪하고 비스무리하게 생겼네요. 와, 저거 봐. 아, 새소리도 너무 예쁘고요. 예, 이제 습지에 같이 온 회원들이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거리길에서 우측으로 해서 올라가는데요. 1, 2산까지는 약 1.8km 올라가면 정상이 보이겠습니다. 예, 습지를 지나서 또 멋진 편백나무 숲길을 옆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골치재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거의 골치재가 다 가는 것 같습니다. 네, 골치재에서 지나서 오르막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작은 골치산에서 식사를 맛있게 마치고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까지 약 1km 가면 되겠습니다. 네, 골치산에서 1, 2산까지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보이는데 사람이 많죠? 저희가 1, 2산입니다. 아, 꽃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1, 2산 오르는 길에 꽃들이 만발했습니다.
네, 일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네, 일림산 정상에서 보는 다도해 풍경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네, 여기는 일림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멋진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세 명이야. 얘네들아, 니네 잘 살아라. 얘는 숨불이 없어지는 사람.
네, 일림산 정상에서 일정을 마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 진짜 좋았는데 아깝다. 그치? 다 졌어, 다 졌어. 하산길이도 아, 좋습니다.
나이 60에. 찍어드릴게요.
예, 정상을 내려와서 이제 한참을 찍다가 계속해서 우리는 하산하고 있습니다. 군데군데 아직 철쭉이 남아 있고요. 조금 늦었습니다. 저번 주에 완전 피크였는데 한 일주일 정도 늦은 것 같습니다. 저쪽에 득량만 바다가 보이고요. 네, 좌측으로 가면 보성강 마련지고 저희는 직진으로 해서 한치재 쪽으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626고지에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이제 득량만이고요. 득량만 바닷가를 보고 있고, 데크에서 싱그러움 푸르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잔하고 계신 분도 있고요. 626고지에서 용추폭포까지 우측으로 2.7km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네, 하산길은 아주 시원하게 거느리고 좋습니다. 네, 편백숲 앞에 도착했습니다. 와, 좋다. 시원하다. 네, 어느덧 임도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앞에가 화장실이고, 임도길에서 우리는 우측편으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내려가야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승용차 주차장이고요. 버스 주차장은 우측으로 한 10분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마지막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도길에 나오니까 자, 바로 온 사람들하고 코스가 만나는 코스라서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지금까지 일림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둑어둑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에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밤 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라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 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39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라 그 이름은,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